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당진 국화전원주택인데요. 당진시 정미면에 위치하여 있는 전원주택인데 이제 가을이 되면 국화가 정말 정말 많이 피는 주택이라 제가 전원주택 이름 국화전원주택이라고 한번 이름 지어봤고요. 전원주택은 이제 이렇게 자갈마당으로 해서 주차하실 수 있는 면적 굉장히 넓고 오른쪽 왼쪽으로 다 잔디마당, 화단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 오늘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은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그래서 이웃과 좀 어우러서 이용하실 수 있는 주택이고 태양광 시설이 또 있는 주택이에요. 그래서 전기요금 기본요금으로 저렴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잔디마당과 비닐하우스, 태양광 텃밭 시설이 있는 약 대지 면적 팔백이십일 제곱미터에 이백사십팔 평 면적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이렇게 계속 텃밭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태양광 시설도 있고 비닐하우스, 텃밭, 화단으로 이용하고 있는 예쁘게 전원주택, 정원 가꿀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나지막한 임야 아래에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위치예요. 그리고 새소리가 정말 정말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세컨하우스로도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좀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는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비닐하우스 안쪽도 한번 볼게요. 그리고 향이 남서향이라 다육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비닐하우스에 예쁘게 다육이 같은 것도 키우시고 좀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태양광 시설이 있으니까 실내에 이제 온풍기 되는 에어컨 설치를 하시면 이제 난방비도 좀 절감할 수 있는 오늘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도 시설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는 모습, 바깥에도 수도 시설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뒤쪽으로 기름 보일러 이용하고 있는 보일러실 있는 모습도 함께 같이 보여드릴게요. 수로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안쪽으로 기름 보일러실 보여드릴게요. 기름 보일러실이고요. 주변에 하나로마트, 뭐 학교, 농협 등 뭐 이런 쪽은 오 킬로미터 이내로 이동하실 수 있고요. 당진 톨게이트에서는 약 십구 킬로미터 정도 이용, 이동하시면 되는 오늘 그런 주택입니다. 이렇게 국화가 정말 정말 많아요. 지금도 뭐 수국부터 시작해서 뭐 데이지 많이 지금 심어져 있는데, 어, 좀 야생화가 좀 많은 주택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쁘게 발판석 깔아져 있는 부분 위에 이렇게 지붕 시설도 되어 있고요. 썬룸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서 좀 비 오거나 날씨가 험한 날에도 이제 전원생활 좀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장점이 있는 주택이거든요. 제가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면적이 꽤 넓습니다, 여러분.
백삼십구 제곱미터여가지고 사십이 평형이에요. 들어가자마자 이런 무절 편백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백향이 가득 나는 오늘 주택입니다. 오른쪽으로는 신발장 이용하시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단층에 오늘 실내 모습 보여드리게 되는데요. 방 크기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방이 두 개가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거실과 썬룸 주방 모습 보여드리고 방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거실 크기. 아, 난 거실에서 좀 활동을 많이 해서 거실이 이렇게 좀 넓은 주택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 좀 강력 추천드리고요. 천장에도 지금 어, 무절 편백으로 시공이 돼 있어서 전원주택 실내에 진짜 편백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렇게 이중 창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앞쪽 썬룸 시설 이렇게 이용을 하시고 그리고 다 창문까지 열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은 썬룸 옆쪽에 욕실입니다. 이쪽, 이쪽에서 또 생활을 또 바비큐 파티나 이런 거 할 때 실내 안 들어가고 바로 이렇게 욕실을 좀 이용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다고 해요. 우리 매도자님이 직접 이렇게 건축을 맡겨서 건축한 오늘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자형의 주방 모습, 뒤쪽으로는 다용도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부장 이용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겸 이렇게 주방 모습 함께 보여드릴게요. 지금 주방에서 이용하는 건 전기 가스레인지네요. 그리고 중문 열면 이렇게 다용도실 모습입니다. 뒤쪽으로도 창이 나 있어서 이쪽 세탁실, 뭐 냉장고, 이런 쪽 팬트리 공간 이렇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원주택은 방이 두 개, 그리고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 크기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방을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이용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요. 서향, 남서향에 이렇게 창 나 있어서 햇빛도 가득 들어오는 이쪽 방 모습 보여드리고 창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이 두 개가 연결이 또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방 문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거실로 나가는 문도 이렇게 따로 있는 작은 방 두 개 모습 이렇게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장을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넉넉하게 크게 이용하실 수 있을 만큼 방 크기가 굉장히 큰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메인 욕실 모습 보여드릴게요. 욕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쾌적하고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욕실 모습까지 영상 보내드렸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 이름은 당진 국화전원주택이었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이 남서향 세대로 대지 팔백이십일 제곱미터로 약 이백사십팔 평 면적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백삼십구 점 이구 제곱미터로 약 사십이 평, 건축연도 이십일 년 칠월 오일 날 사용 승인한 매물입니다. 지하수 이용하고요. 기름 보일러 이용하면서 태양광 시설 있어서 난방 좀 이제 온풍기 되는 걸로 하시면 좀 전기요금 좀 더 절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량철골 구조이고요. 방 두 개, 욕실 두 개, 주차장 있는 정미면 새소리 가득한 나즈마랑 이마 아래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입니다. 깔끔하게 이용 가능한 넓은 텃밭이랑 주택, 어, 실내가 굉장히 넓어요. 거실도 크-, 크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텃밭 있는 바깥쪽 대지 위에 비닐하우스, 잔디마당, 자갈 주차장 시설까지 다 이용 가능하시고 방이 굉장히 큽니다. 방 크기 엄청 크게 이용하실 수 있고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기도 강력 추천드려요. 당진 톨게이트에서는 십구 킬로미터, 터미널까지는 십삼 킬로미터, 면소재지는 하나로마트, 주유소, 학교 등 오 킬로미터 이내로 이동하실 수 있는 오늘 당진 국화 전원주택입니다.